안녕, 나 하이라이트의 동운이야. 더스타 핫터뷰 시작해볼까? Let's go! 뭐 이렇게 또 멋있게 또 의상도 준비해 주시고 헤어 메이크업도 이쁘게 해주셔서 그렇지 그냥 그 순간에 최선을 다했을 뿐 멋있게 또 그리고 찍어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해. Happy Birthday to Me라는 노래를 디지털 싱글로 발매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이제 회사 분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은 어, 미니 앨범을 준비를 해서 좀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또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좀 준비를 하게 됐고, 정말 오랜만에 내는 솔로 앨범이다 보니까 손동운의 감성이 제일 잘 담겨있는 노래들만 엄선해서 앨범을 만들게 됐어. 다 정말 너무 좋아하는 곡들이지만 그 중에서 이제 삼 번 트랙에 있는 편지라는 노래는 군 입대를 해서 편지라는 단어 자체에 대해서 처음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손편지가 참 거기서 주는 되게 특별한 감정들이 있는 것 같아서 쓰게 됐고, 그냥 손동운이 어떤 음악을 하고 어떤 음악을 좋아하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해 나가고 싶어. 멤버 형들이랑 같이 있을 때는 되게 활기차고 긍정적이고 막 밝고 이렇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, 사실 혼자 있을 때는 좀 말이 많지도 않고 잔잔하게 있는데, 정말 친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정말 가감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보여주고 싶은 감정을 다 보여주는 거고, 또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잔잔하게 있는 거를 좀 좋아해서 그 점이 좀 가장 많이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. 어, 언제라고 또 구체적으로 딱 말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오지 않을까. 나에게 멤버들이란 뭐 형제이자 친구. 난 그냥 있는 그대로 했는데 되게 재밌어 해주시네 라는 의문도 있는 반면에 또 그냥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좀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.
일단 그 친구들이 또 워낙 바쁘고 나도 요새 일이 많다 보니까 또 그런 사적으로 이렇게 만날 시간이 또 없기는 한데, 그래도 뭐 이제 간간히 연락도 하고, 또 그리고 그 선반은 지금 이제 거실 한켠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, 그래도 또 친구가 준 선물이다 보니까 좀 내가 가장 아끼는 것 물건들을 조금씩 올려두고 있어. 앨범이 나오고 노래할 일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연습하는 게 좀 가장 컸던 것 같고, 대본 같은 것도 계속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그리고 요새는 팬사인회 같은 것들이 많아서 팬분들과 만날 때 뭐 좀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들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. 뭐 안경을 쓴다거나 뭐 모자를 오늘은 뭘 써야지 뭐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어. 가장 행복했던 일은 단연 단독 콘서트. 오랜만에 사 년 만에 한 콘서트였기 때문에 진짜 준비도 열심히 했고 삼 일 동안 콘서트를 했는데 그래도 너무 즐거워해 주시고 팬분들끼리도 계속 얘기해 주시고 이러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준비한 보람이 있구나라는 생각도 하고, 하이라이트 인생 중에 또 가장 하이라이트이지 않았나. 어, 지금 이 의상을 입을 때 원래 의상에 슈프림 속옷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내가 마침 똑같은 슈프림 속옷을 입고 있어서 따로 덧입지 않고 그냥 내가 입고 있는 걸로 사용했다. 요즘 유행하는 패션 스타일은 사실 잘 몰라서 그냥 나는 계절에 맞게 더우면 반팔, <laughs> 추우면 긴팔. 요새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은 슬리퍼인데 와이드로 덮으면 뭔가 구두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해. 뭐 여러 가지 꿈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, 뭐 국제 변호사도 꿈이 있었고 초등학교 때 스타 강사도 되고 싶었고, 그나마 가능성을 꼽자면 언어 쪽으로는 좀 자신이 있어서 아마 뭐 외국어 강사가 가장 가깝지 않았을까. 사실 요새는 뭐 하나 빠짐없이 음악부터 뭐 무대, 비주얼까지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너무 잘하셔서 사실 뭐 그런 것보다는 건강을 좀 잘 챙겨셨으면 좋겠고, 아이돌 같은 경우는 특히 또 건강한 모습으로 가장 또 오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팬분들에게 몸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까지 좀 자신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좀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어요. 사람들 간의 존중과 예의, 겸손. 이제 우리가 이제 무대에 서서 그리고 또 어딘가 카메라 앞에 서서 내가 대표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긴 하지만 그 전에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것들도 있고 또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완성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또 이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는 게 이제 가장 좀 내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가치관이 아닐까. 십사 년이라는 시간을 또 계속해서 사랑해주고 계시고 요새 특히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초등학교, 중학교였던 제가 뭐 아직까지 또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어요. 너무 힘이 됐어요. 라는 말을 들으면서 아, 참 내가 이렇게 가수로서 또 하이라이트로서 열심히 활동을 했던 게 너무 뿌듯하고 보람차다라는 또 생각을 하고 저희도 앞으로 또 계속해서 열심히 좋은 모습, 좋은 음악 들려드릴 테니까 우리 팬분들도 다른 것보다 이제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. 뭔가 구체적인 목표는 없이 앞으로의 미래보다는 그냥 현재에 집중을 하다 보면 또 뭔가 새로운 것들이 나타나지 않을까, 또 새로운 영감이 나타나서 또 새로운 음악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어. 또 그러면서 이제 만나는 일들, 또 사람들을 기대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그런 목표들이 생기니까 잘 마무리를 해야겠다라는 목표들을 가지고 살고 있어. 지금까지 더스타 핫터뷰의 동운이었어. 안녕!